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시간이죠. 자, 오늘 첫 시간이고요. 2013년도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원래 하는 일이 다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원래 이제 시험 합격하는 게 제일 큰 목표죠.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다 합격하실 거예요. 자, 일단은요, 첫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이제 그 첫째 시간에는 이런 얘기를 좀 합니다. 뭐 오리엔테이션 이런 얘기를 해요. 오리엔테이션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론적인 얘기를 좀 하거든요. 뭐 주로 어떤 얘기를 하느냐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단 시험 제도에 관한 얘기를 좀 해요. 시험 제도에 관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저 공부 방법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요. 그리고 이 과목에 관한 공부 방법 세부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 시험 제도에 관한 얘기는 다 알고 있습니까? 시험 제도 1년에 몇 번 칩니까? 한 번 치죠, 그죠? 1년에 한 번 칩니다. 10월 27일에 시험 쳐요, 원래는. 뭐 그런 얘기들은요. 그 시험 과목 이런 건 다 알고 있죠, 그죠? 다 알고 있고 1차, 2차 이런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카운트에서 다 들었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건 다 생략하고요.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에 관한 얘기도, 자, 공부하는 방법에 관한 얘기가 일단은요, 여러분 시험 과목 중에 법을 공부해야 되죠, 그죠? 법 공부하는 방법, 일반적인 공부하는 방법 좀 다릅니다. 그런 얘기를 좀 해야 되거든요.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요, 그런 얘기는 다 생략할게요. 우리 이제 수업 진행하면서 조금 우리가 좀 더 느슨해지고 여러분 좀 지겨워 힘들어 할 시점, 그때 시점 돼가지고 수시로 보는 얘기는 좀 조금씩 할게요. 그리고 공시법에 관한 공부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거든요. 1차 공부하는 방법과 2차 공부하는 방법이 달라요. 일단 1차 공부하는 방법은요, 실체 관계를 공부하는 겁니다. 2차는 절차입니다. 여러분 시험이 1차, 2차 나눠지죠, 그죠? 1차는 민법 개론이죠. 2차는 공시, 그죠? 공법하고 중개사법, 그리고 공시세법이잖아요, 그죠? 1차고 2차고 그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절차하고 실체하는 측면이 달라요. 그 측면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1차 공부할 때하고 2차 공부 좀 방법이 달라진단 말입니다. 그런 것들은요, 세부적인 절차는요, 수업 진행하면서 좀 하기로 하고요. 진행하면서 할게요. 자, 그리고 일단은요, 결론은 그럽니다. 공부할 때는요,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까? 이 시험이 뭐 대충 대충 얼렁뚱땅 해가지고 합격하시는 시험이 아니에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하셔야 되고. 자, 그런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진행에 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수업 진행에 관한 얘기가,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는 제 수업을 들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이고, 처음 들으신 분도 있을 건데요. 일단은요, 자, 여러분 오늘 자료 받은 거, 저 자료 한번 보세요.
자료. 이 자료 있습니까? 이 자료 있고, 그리고 그림 하나 받았죠. 그죠? 그림 받았습니다. 두 개를 받았을 거예요. 일단은요, 여기 있는 책은요, 이 자료, 글자 있는 책 있죠. 그죠? 자료, 이 자료는요, 이 자료가 수업 진행을 합니다. 기본서 책이 나와야 되거든요. 책이 나와야 되는데 책이 출판사 출판 일정하고 좀 맞물려져 저자 업무가 양이 많다 보니까 이 출판 일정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책이 나올 거예요. 아마 책이 나올 원고 일부를 발췌한 겁니다. 발췌한 거고요. 요 내용은요, 나중에 책이 나오면 그대로 다 들어갈 거니까 일단 요거는요, 기본서에 들어가는 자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림 하나 받았습니까? 그림 받았죠. 그죠? 자, 그림에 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요. 자, 예를 받은 자료. 자, 이 자료 중에 지금 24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24페이지. 24페이지 펴보시면은 그림 하나 있습니까? 그림 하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26페이지 펴보세요. 그림 또 있습니까? 또 있죠? 27페이지도 그림 있죠. 그죠? 그림 있고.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기본서에 들어가는 그림하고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이 있는데, 자, 그 그림에 관한 얘기는 자, 앞으로 보십시오. 여기 화면에 다 띄울 겁니다. 이렇게 화면에 띄워서 할 거예요. 이렇게 띄워서 하는 의미는요, 판서 필기하는 시간 아끼려고 그럽니다. 일단 만약에 여러분의 기본서에 있는 그림이요, 없다 그러면은 이걸 다 그리고 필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을 아끼려고 하는, 시간 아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 아끼려고 이제 필기, 저 그림이 다 있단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필기할 부분은 없습니다. 필기할 부분이 없으니까 수업 시간에 웬만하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는 외우세요. 수업 시간에 따로 해가지고 수업 마치고 따로 시간 확보해서 공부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수업 시간에 다 해결하겠다는 생각을 하시고요.